각자 저기 보시는 물바가지를 들고 어, 맨 앞사람이 물을 퍼서 뒷사람에게 전달해 줍니다. 맨 마지막에 남은 사람이 불을 끄시면 돼요.
제한 시간 십 분 안에 성공을 못했다. 물싸대기를 강력하게 맞아야 합니다.
물싸대기. 물싸대기요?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본에는 없지만 저희가 즉석에서 마련한 미션. 지금까지 많이 어, 약 올리셨죠?
네.
자, 이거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바로 입쓸 것들입니다.
청개구리. 잠시만요. 둘, 둘. 야, 이게 뭐야? 아, 진짜. 이, 그때서부터 나한테 욕하고.
입 좀 그만 써요.
뭐지 비슷해? 뭐지 비슷해? 방금 티켓을. 하지 마래. 하지 마래. 바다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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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오지 마.
하지만 여러분들이 만약 성공을 하게 되면 시식과 함께 저희가 물싸대기를 맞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저랑 상의가 안 된 부분입니다. 왜 그러시죠?
그렇게 합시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협동심이니까 돌리는 것도 맞춰야 돼.
동료해, 동료해.
어, 동료해.
너 누나하고. 누나랑.
나 한번 돌려볼게.
어, 그거 내가 돌릴게. 그래, 그래.
역시 조진형, 김민경.
물 최대한 많이 받아야 돼.
이러면 충분히 한다.
자, 여러분 이제 시작합니다. 불을 끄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한 시간이 십 분밖에 없습니다. 스피드가 중요해요. 자, 드럼통은 세 개.
세 개 다 꺼.
세 개를 다 꺼야 합니다.
세 개, 세 개 다 꺼야 된다고?
아, 불을 계속 피우는.
자, 여러분 지금부터 십 분이에요. 자, 준비!
하나하나 후려.
협동심과 소방 능력.
시작!
갑시다, 누나. 하나, 둘,
와. 오, 좋아.
안정적이에요.
셋, 넷, 다섯.
뭐야, 오! 와! 오, 좋아.
어, 안정적이에요.
뭐야, 오! 와! 오, 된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야, 오! 오, 대박! 대박!
오!
우와!
열.
오!
하나.
나이스!
됐어!
나이스!
아까보다 많아, 아까보다 많아.
자, 빨리 와.
자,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이건 조금씩 끌 수가 없어. 왜냐하면 불길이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적당량을 모아야 될 것 같아요.
물 남았는 걸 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딱 적정하게.
시작!
하나, 둘,
아, 홍범석.
셋, 넷, 셋, 넷.
오, 그, 어이! 어이!
일곱, 여덟, 아홉.
좋다, 오빠들 좋아요.
어느 세월에 불을 끕니까?
다 왔어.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봐라. 지금 됐다, 지금 됐다.
좋아, 좋았어.
하나 끄면 되겠다.
자, 여러분, 어지간히 잘하세요. 누나 한 개 끌 수, 끌 수 있을 것 같아요. 끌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꺼, 지금 저 하나를 못 꺼.
오빠 있다, 있다, 있다.
범석 씨가 알지 않을까?
예. 난, 난, 예, 예, 꺼질 것 같아요.
이거 꺼진다니까. 왜 내 말을 못 믿어?
예, 가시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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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꺼지지 않아. 그럼 봐봐, 봐봐.
꺼졌어.
봐봐.
꺼졌어.
어, 두 개 껐네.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오케이, 꺼져, 두 개 꺼져, 두 개 꺼져.
어? 벌써 두 개 껐어?
자, 다시. 시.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아, 진짜.
아니. 아, 진짜.
하지 마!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아니, 불이 지금 살아나고 있는데?
불씨가 살아났습니다. 자, 조진형 씨 보세요. 불이 얼마나 살아있는지.
아, 오케이.
침 뱉지 마세요. 자, 만약에 소변 누는 거 인정입니다.
그러면
자신 있으면 이쪽을 보고 내가 끌 수 있다. 자, 인정합니다.